여러분 안녕하세요. 증명사진, 여권사진이 필요할 때 아직도 사진관을 찾으시나요? 여러분 손안에 사진관을 이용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으로 여권사진, 증명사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진을 열어볼게요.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 용도로 사진을 찍으실 때 어디서 찍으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되도록이면 배경이 밝은 색이 좋죠. 그리고 당연히 옷이 배경과 비슷한 계열의 색이면 인물만 따로 떼어낼 때 제대로 떨어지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배경과 옷 색깔은 대비가 되거나 또는 다른 색으로 선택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부에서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배경을 선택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여러분 댁에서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 용으로 사진을 찍으실 때는 되도록이면 밝은 배경에 사진을 찍도록 하세요. 무늬 같은 거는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인물을 따로 떼어낼 때 전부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인물 사진을 배경을 없애고 배경을 내가 원하는 컬러로 바꾼 다음 증명사진 사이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선택한 다음 하단에 있는 연필 편집 버튼 누릅니다. 그 다음 아래쪽 메뉴에 제일 우측에 있는 도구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영역 자르기라고 있죠? 이 영역 자르기를 이용을 해서 인물을 따로 떼어낼 수 있습니다. 자, 영역 자르기 선택합니다. 그러면 사진에 남겨둘 대상을 선택하거나 테두리를 따라 그리라고 하죠. 손으로 터치해서 인물의 외곽을 따라서 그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인물 외곽을 따라 그려주세요. 전체적으로 따라 그려주면 되겠죠. 자, 너무 바깥쪽으로 선택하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근처를 이렇게 따라 그려주는 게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만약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한 번 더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직접 선택 구역을 선택한 다음 다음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테두리를 만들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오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배경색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회색을 선택하실 거면 여기 있는 색상 선택기를 이용을 해서 회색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보통은 하얀색으로 많이 이용을 하죠. 자, 그래서 하얀색 선택하고 위쪽에 있는 슬라이드를 최대한 올려줍니다.
그러면 인물 외곽에 이런 식으로 선이 생기게 되죠. 이렇게 선을 만들고 나머지 부분을 전부 칠해서 메꿔줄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배경을 만들어 주게 돼요. 자, 이렇게 증명사진 만드는 앱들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인터넷에서 배경 지우는 그런 사이트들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 경우에 단점이 뭐죠? 해상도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사진이 깔끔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방법을 쓰면 거의 완벽하게 해상도는 유지하면서 배경을 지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올려서 흰색 테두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완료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물 주위로 테두리 선이 나와 있고요. 배경은 그냥 까만색이 되어 있죠. 이것은 까만색이 아니고 뚫린 상태가 되겠어요. 이 상태에서 얼굴을 리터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진을 찍으면 얼굴에 잡티 같은 것들이 그대로 나오죠. 보기 안 좋기 때문에 리터칭을 많이 하는데요. 사진관에서 찍으면 리터칭을 해주게 되지만 내가 직접 이렇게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을 만들 때는 리터칭도 직접 해줘야 되겠죠. 자, 아래쪽에 보시면 얼굴 리터칭이 있어요. 터치합니다. 그러면 얼굴 부분이 보이죠. 여기서 아래쪽 메뉴를 터치해서 우측으로 넘기다 보면 잡티 보정 메뉴가 있습니다. 이 잡티 보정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얼굴에 있는 잡티들을 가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해서 잡티들을 칠해주세요. 그러면 알아서 없어집니다. 너무 과다한 거는 좋지 않겠죠. 많이 표시가 나고 보기 좋지 않은 잡티만 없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마도 이렇게 간단하게 칠을 해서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티 보정을 이용하면 주위와 적당히 섞어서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완벽하죠? 자, 이렇게 잡티를 보정을 했으면 이제 아래쪽을 터치해서 또 우측으로 넘긴 다음 부드럽게로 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슬라이드를 올려서 얼굴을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사진관에서 과다하게 보정한 그런 사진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사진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완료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얼굴 보정과 인물을 배경에서 떼어내는 데까지 완료했죠. 자, 그 다음 바깥쪽을 칠해서 전부 하얀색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데코 누릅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가 나오죠. 그리기를 선택하시고 제일 왼쪽에 있는 펜을 선택하세요. 자, 그러면 펜 종류를 고를 수가 있는데요. 기본 펜 선택을 하신 다음 굵기를 최대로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 불투명도도 최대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값을 조정한 다음 아래쪽에서 지금 테두리에 있는 컬러와 동일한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만약 앞서 회색으로 선택을 했으면 여기 있는 색상 선택키를 눌러서 같은 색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갤러리에 있는 이 색상표는 동일하기 때문에 앞서 테두리 지정을 할 때 이 회색을 선택했으면 지금도 이 회색을 선택하면 동일한 색이 나와요. 저는 하얀색으로 할게요. 자, X 누르시고요. 주위에 까만 부분 전부 이렇게 해서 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위를 전부 칠해주면 되겠죠. 빈 공간만 없도록 칠해주시면 어떻게 칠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테두리 만들었죠? 자, 그 다음 이런 부분들 이런 식으로 손으로 터치해서 전부 칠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복잡하지 않죠? 간단합니다. 이렇게 나머지 부분 전부 칠해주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칠을 하다 보면 실수하는 부분이 생기겠죠? 잘못해서 이렇게 칠했어요. 이러면 안 되죠? 그러면 뒤로 가기 버튼 누릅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죠? 여기서 다시 칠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인물에는 칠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나머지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칠했어요. 완벽하죠? 자, 그 다음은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줘야 됩니다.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의 경우 이렇게 상반신 전체가 나오면 안 되죠? 보통 어깨 정도 선으로 잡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하단에 있는 조절 버튼 누르시고요. 각 코너에 있는 자르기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너를 잡고 사이즈를 조절을 하게 되면 아까 칠했던 바깥 부분이 그대로 보이는데요. 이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만들어 놓고 안쪽에 있는 인물 사진 부분을 터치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증명사진과 여권사진의 경우에는 사이즈가 있죠. 증명사진은 3 곱하기 4cm고요. 여권사진은 3.5 곱하기 4.5cm죠. 자, 그런데 이 갤러리에서는 정확하게 사이즈를 지정해서 자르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이용을 합니다. 자, 이 인물 사진 아래쪽에 보면 비율 버튼이 있어요. 이 비율 버튼을 누르시면 비율대로 사진 사이즈를 지정을 할 수 있는데요. 4:5로 선택하세요. 자, 그러면 4:5 사이즈가 나오게 되죠. 자, 인물 사진을 다시 터치해서 배치를 시켜줍니다. 이 4:5 사이즈가 여권 사진과 증명사진에 가장 근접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4:5를 줄이게 되면 3.5 대 3.85 정도 나오는데요. 1.5mm 정도 차이 나죠. 자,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수정이 돼요.
직접 자를 수도 있고 이런 증명사진 출력기에 가면 자동으로 잘리는 수도 있고요. 약간 찌그러뜨려서 출력을 하더라도 거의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직접 뽑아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복잡하게 사이즈 지정하는 앱에서 또 사이즈 지정하고 저장하고 그럴 필요가 없죠. 그 다음 그렇게 사이즈 지정하는 앱에서의 단점은 사진의 화질이 떨어집니다. 되도록이면 깔끔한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잡으셨으면 그 다음 저장합니다. 자, 끝났네요. 간단하죠? 자, 이제 이 사진만 가지고 다이소 같은 곳에 있는 증명사진 출력기로 가시면 2,000원이면 간단하게 증명사진, 여권사진 뽑을 수 있습니다. 사진관 같은 곳에 갈 경우 보통 한 2만 원 정도는 줘야 되죠. 10분의 1 가격으로 깔끔하게 증명사진과 여권사진 만들 수 있어요. 저도 요즘은 사진 필요할 때 꼭 이런 방법으로 이용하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이용해 보세요. 자, 보정이 어느 정도 됐는지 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이 얼굴과 원본 얼굴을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원본 사진이죠. 자, 확대를 해보면 얼굴에 잡티도 많고 굉장히 지저분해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만든 사진을 보면 아주 깔끔하게 나왔죠. 자, 이런 턱 있는 부분도 조금 더 지웠으면 더 깔끔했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너무 과다하게 보정하면 부자연스러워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에서 다른 앱 설치 필요 없이 스마트폰의 기본 앱만으로 최고 퀄리티의 증명사진, 여권사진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활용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B96 채널에서 제공하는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100가지 기능 강좌를 구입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IB96 채널로 들어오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100가지 기능을 선택하시거나 영상을 터치하면 나오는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우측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링크가 나오게 되고요. 영상 하단 설명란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제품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구입하시면 전체 강의가 담긴 USB 메모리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반복 시청함으로써 강좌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B96 채널에서 강좌가 담긴 USB를 구매하시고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해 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